여기는 광고가 어떻게 들어가야 돼?
다시 방문해도 맛이 변하지 않고 똑같다, 한결같다. 그로란
이런 거부터 해서 뭐 산악바이크도 이제 가까운 오 분 거리에 있고.
와, 왜 자꾸 이런 데 들어가려고 하는 거야? 무서워 죽겠는데. 와! 와, 야! 야, 꽉 잡아! 이제 어디로 갑니까?
여수에서 훈연고기로 유명한 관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찍었습니다.
그래? 볏짚 찍었어?
볏짚이요?
야, 야, 여기도 다 찍은 거야?
볏짚은 안 찍고 이제 실내만 찍으면 될 것 같아요.
실내 쪽 찍었어?
여기는 오픈 주방으로 돼 있어서 깔끔한 것 같아요.
안 물어봤잖아.
청결. 뭐 지금 무덤덤해요. <laughs> 청결해. 여수 고기 맛집의 메뉴. 부위감 중에 가장 맛있는 갈비대에 붙어있는 양념육.
여기는 광고가 어떻게 들어가야 돼?
여기? 일단은 워낙 여수에서는 유명한 곳이니까 다시 방문해도 맛이 변하지 않고 똑같다, 한결같다, 이런 느낌?
음, 유창한 개소리 잘 들었어. 배불러? 아니야, 이제 나 또 이제 경남 빨리 가야 돼. 늦었다. 다 먹었죠? 네네, 사무실 어디 쪽이에요? 아, 앞에 있는. 안녕하세요.
지금 똑같이 그냥 그 저희가 알려드린 대로 이용하시면 되는데, 혹시나 뭐 여러 가지 콘텐츠들에 대해서 찍을 게 있으시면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여러 가지 뭐 붕어빵이나 비어캠, 낚시, 뭐 전기자전거, 산악바이크 이런 것부터 해가지고 하나하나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이제 바로 챙겨드리고요.
네. 아, 네. 나. 아, 예.
그냥 일단은 그냥 좀 이용하시면 될거예요. 혹시 뭐 따로 지금 바로 이용하실 건 있으세요? 낚시나 뭐 여러 가지 뭐 전기 자전거부터 해서 여러 가지 보드게임 이런 거부터 해서 뭐 산악바이크도 이제 가까운 오 분 거리에 또 저희 협력업체 이용하고 있고 산악바이크도 있고,
바로
네.
또 이제 저녁에 되면 야식으로 드시기 위해서는 비어치킨 만들기나 붕어빵 여러 가지로 캠프파이어 모닥불까지 뭐 여러 가지로 있습니다.
아, 그런 거.
여기 악셀이거든.
네, 엑셀.
또 미는 거.
엑셀. 네.
왜 악셀? 중립. 앞으로.
네.
가죠.
네. 클러치 있, 있어요? 클러치? 이제 올라가지지. 안 올라. 오, 오, 안다. 아, 아, 아. 야, 이거, 야, 와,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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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아, 야, 꽉 잡아! 꽉 잡아, 꽉! 꽉 잡아! <laughs> 꽉 잡아! 야, 뒤질 것 같아, 진짜. 야, 뭐 뒤집어질 것 같아. 어. 와, 왜 자꾸 이런 데 들어가려고 하는 거야. 무서워 죽겠는데. 씨발. 꽉, 꽉 잡아!
아! 어! 아. 와, 미쳤다, 이거. 와, 와. 와. 야, 아까 물 개 많았어.
좀 부어주지. 우리 둘이서 개고생했다니까.
바베큐만 좋아해.
맛있네.